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오십만 명을 넘으면서
전 세계 누적 확진자가 육천만 명을 넘어섰다고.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휩쓴 지 어느새 일 년여, 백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뜨거운 상황인데요. 그런데 최근 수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논란의 중심에 선 그것은 무엇일까요? 지난해 십이월, 그것을 정말 어렵사리 구했다는 한 사례자를 만나봤습니다.
클로로킨. 나이가 또 칠십이 넘으니까 걱정되니까 지금 아침 저녁으로 먹고 있어요.
많은 이들을 기대에 부풀게 한 한 통의 메시지. 여기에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품질과 안정성이 입증된 코로나십구 치료제라고 써 있습니다.
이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말라리아 치료제로 쓰던 거고, 작용이 뭐냐면 디엔에이를 그 망가뜨린다라고 하는 거다 보니까 혹시 그 작용이 예, 코로나 바이러스도 어, 똑같이 작용이 돼가지고 효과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던 거죠.
그 효과를 주장하는 이들의 후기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중에는 일부 전문가들의 영상도 있었습니다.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예방 목적으로 일주일에 하나씩 한 네 알을 먹었습니다. 먹어보니까 뭐 부작용이 전혀 없어요.
이른바 신의 선물이라고도 불렸던 클로로퀸.
It doesn't hurt people. I think it gives you an additional level of safety. Hydroxychloroquine. Try it.
급속도로 퍼진 소문 때문일까요? 일각에서는 정말 기적의 치료제로 통하고 있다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 요즘엔 약을 구하려는 사람들이 약국에까지 많이 찾아온다는데요. 그 상황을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아예 그 약을 찾지를 거의 없었다니까요. 제가 개업한 이래 코로나 후에는 그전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찾아요. 상비약으로 하신다고.
굉장히 자주 오세요. 하루에 한 네다섯 분 정도 오실 때도 있고, 뭐 적어도 한 분 정도는 꼭 오시고.
일부 효과를 봤다는 보고도 있지만 약의 효과와 안전성에 대해선 전문가들은 뜻밖의 대답을 내놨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예방이나 치료 효과가 없다.
유의미하다고 하는 효과를 보여주진 못하고 있다라고 결론이 나왔어요.
수많은 의혹만 남기고 얼마 안 돼 승인이 취소됐던 하이드록시클로로퀸. 코로나십구에 효과가 있느냐에 대해선 결국 아무것도 밝혀진 바 없다는데요. 무엇보다 이 약을 남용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하이드로클로로킨 같은 경우에는 심장에 무리를 준다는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일반 그냥 건강한 사람들한테는 큰 무리가 없을 수도 있지만 노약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한번 그냥 해보지 뭐라고 생각할 정도의 가벼운 그런 부작용은 아닌 거죠.
어, 위험성이 있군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약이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전문 의약품이라는 사실인데요. 하지만 해외 직구와 중고 거래를 통해 음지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급기야 품귀 현상까지 나타났다는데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어디가 안 좋으셔가지고 오셨어요?
코로나 예방약 때문에 좀 왔거든요.
코로나 예방약이요?
설마 하는 마음으로 상담을 받아본 제작진.
하이드록시클로로킨. 다른 건 없어요. 다른 건 아예 없어요.
고, 뭐 공인된 거예요?
공인되고 있죠.
괜, 괜찮은 거죠?
괜찮아요. 저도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코로나 환자 폭발해가지고 몸 점점 안 좋아지면 일단 주워 먹어야지.
너무도 쉽게 약을 구할 수 있어 제작진도 놀랐는데요. 부작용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약이라는 거는 약효도 있지만 동시에 이제 부작용으로 항상 이제 독성을 가지게 되어 있는데, 필요하지 않은 약을 먹었을 때는 그 약효는 없는데 반대로 부작용만 안고 가는 좀 그런 상황이 되는 거라서.
문제는 이 불안한 시기를 틈타 잘못된 정보가 빠르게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 고추대입니다. 이 고추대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멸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또 뭡니까? 아.
코로나에 소금물이 필요한 이유, 소금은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물질입니다.
바이러스 질환들이 창궐할 때는
검증되지 않은 소문들이 난무하는군요.
있는데요.
불안한 심리를 파고들며 곳곳에서 가짜뉴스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방역의 결과물들을 한시에 와르르 무너뜨릴 수도 있는 거죠. 방역이라는 거는 나만 지킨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같이 지켜야지 효과를 보는 건데 이것도 옳대 저것도 옳대 이렇게 기웃기웃 하다 보면 그 어떤 전체적인 일사불란함이 깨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쵸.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가짜뉴스, 그로 인해 누군가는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